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BJ서애입니다.
BJ유라입니다.
네, 오늘은 유라가 가지고 점수전쟁 해볼 거예요. 야! 블럭을 점프맵을 해가지고 얻은 블럭으로 설치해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모르겠어. 어떡하지?
블럭 넣는 거 하는 건데요. 일단 1단계부터 갑시다.
일단 이거 할게.
네, 갑시다.
물.
헐, 나 시작도 안 했는데. 아, 잠시만, 나 잠시만, 나 렉 걸렸어.
죽었어요. 뭐하세요?
나 렉 걸렸다고. 아니, 난 물 올라가면, 나 죽을래, 그냥. 죽을래 하는 순간, 그냥 먼저 가지 마라. 시작도 안 했다? 아, 노양심?
원래 이미 시작인데요?
노양심?
이미 시작인데요?
노양심 융융? 노양심 융융? 그치.
아니, 이미 시작한 지 오랜데.
노양심. 아, 당연하지. 나 물 빠졌는데.
아니, 그리고 저 많이 죽어요. 왜 그래요? 저도 많이 뒤지거든요? 그런 말 하지 마시죠.
네.
그리고 이거 전쟁이에요.
예.
어? 헤, 뒤졌다, 뒤졌다. 어, 어, 허.
나 자꾸 레벨 1을 착각해.
나 순간 터트릴 줄 알았어. 어. 아, 이런.
팔 아프다. 여기서 해야지.
아,
여기 맞지?
안 돼. 어디야? 여기다. 뭐에 빠졌어. 아, 렉 걸렸어. 와.
오, 드디어 여기.
제발 이번엔 저기를 깨기를. 흐흠. 야.
나 말이어서.
점프, 점프. <laughs> 왜 많이 보였어? 어.
오! 말이 걸려가지고.
나 됐다.
이거 그거는 이랬다.
나 왜 자꾸 레벨 3 들어가?
점수 넘는 거 유락도. 청금석 블럭.
그럼 2 가면 돼? 어?
자, 어?
2 가면 돼?
아니, 넌 1 해야지.
아,
너 아직 점수 블럭 못 얻었잖아. 얘가 잠깐만, 이거 어떻게 깨요? 이거 언제 다 깰까? 사다리가 있어서 다행인데. 엄마. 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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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죽었다. 아. 야. 야. 말 좀 해봐, 소희야. 아파? 저기야. 어, 잠깐만, 너무 빨리 갔어. 너 지금 진지해? 진지해서 말 안 하는 거야? 천천히 가.
밤 되는 듯? 팔이 분홍색이다. 그럼 밤 된다는 소리거든?
분홍색.
나 하얀색이야.
어?
팔 색깔.
어, 잠깐, 렉 걸렸어. 아, 끊기는 렉 걸려가지고. 네, 지금, 야, 1단계, 야, 이거 2단계 할 때 1단계는 쉬운 거, 엄청 쉬운 거였구나라는 생각이 든다? 아, 살려주세요. 나 너무 많이 죽는 것 같아. 어려워, 이거. 이거 게다가 이거 길어. 게다가 콩이 귀여워. 어떻게 할 거야? 아니, 맞는 말이잖아. 아, 그건 귀엽잖아. 아, 너가 나보다 채팅 많이 했거든? 아, 차라리 말로 해. 나 채팅 치기 귀찮아.
두 칸만 더 가면 얻을 수 있었는데 죽었다? 잘했다.
잘했어.
아,
어?
와, 이제부터 말을 해봅시다.
아, 내가 이런 걸 잘 못하는 사다리는 안 좋은데 어떡할까?
난 1단계 사다리도 어려운데 어떡할까?
1단계는 사다리 거의 없는데?
그 첫 번째 쪽에 있죠.
이거 다 사다리로 도배되어 있어.
잘했.
블럭마다 이렇게 사다리가 있어. 이렇게.
보지 않아. 응. 나 렉 걸려.
나도 렉걸려 미안한데.
아, 야. 내 폰 만져볼래?
미안한데 나도 뜨거워지고 있거든?
알잖아. 내가 얼마나 뜨거운지. 아, 시작하자마자 뜨거워져? 자, 볼에 대봐.
아이, 따뜻해. 핫팩이 따로 없구만.
겨울에 녹화 시작하고 핫팩 하면 재밌겠다.
그럼
그러면 핫팩 안 사도 돼.
안녕하세요, 베이야. 핫팩이 필요 없는 뿐일세. 나 레벨 3에 들어가고 있어. 야, 레벨 3에 울타리 보인 거 기분 탓이냐?
페이크. 응. 기분 탓 아니야.
안 돼, 이럴 수 없어.
하나만 가지고 가래.
슬퍼.
다 가져가고 싶은데 어떡할까?
하나만 가져가야 돼.
이거 떨어져, 여기?
떨어져. 아니면 점프맵을 다시 내려가자. 그러면 죽을 가능성이 높아.
여기 떨어져? 어디 떨어져?
내가 고기 줄 테니까 그냥 떨어져. 바닥 쪽에.
어디야? 아, 여기구나.
고기 줄게.
나 몰랐어, 순간.
저.
사공가.
Texture pack 대박. 스프 같아.
나왔다.
됐어. 고기 줬어.
빠졌어.
점수 놓고 와. 점수 블럭 놓고 와. 하나님, 저에게, 아니, 부처님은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시옵니까?
아, 렉 걸려. 오씨.
어떻게 해, 이거?
여기 어떡하지?
아이, 저, 되는데, 그거는? 저기, 네?
어스.
점프를.
손이 뜨거워서 손에 땀이 차.
이거는,
그런 거 알지? 손 땀 차면 매우 안 되는 거.
야. 나는 얼마나 땀차겠니? 내가 니것보다 훨씬 두꺼운 기부스를 했을 때, 손에 땀 차가지고 얼마나 못했는데, 그때.
아, 나 진짜 나. 아니, 나는 그 sensitivity인가? 그거 있잖아.
응.
그걸 최대로 해도 돌아가지가 않아.
물음표? 나를 떠나가지 마요.
울타리 없는데? 아, 3단계. 아, 나 렉 걸렸다.
이거는 이건 사다리 단계라고 해야 되나?
나의 문이 흔들려. 이 texture pack.
아, 울타리가 아니고 문이었어.
응. 바보.
아니, 똑같은 색이잖아.
똑같은 색이야. 나 오른쪽으로 갈 뻔했어, 1단계.
1단계 다시 돌아가게. 청금석 다시 구해와.
싫어.
근데 이제 1단계는 쉬워. 그렇지 않아?
그러니까 1단계 갑자기 쉬워져.
이거는 2단계부터 확 어려워졌어.
오! 오! 됐다.
야! 아!
어, 우왕.
너 거기까지 아까 갔었는데. 내 실력이.
기부스에서. 어머머. 나 떨어질 것 같아.
아니야, 기본서 하기 전이랑 똑같아, 이 실력은. 나는 너를 뛰어넘었다.
누구세요?
아, 그 다음에서
아이, 뛰어넘었다.
바로 죽었다. 빨리 지나가라.
어, 아, 나 쭉? 아, 미칠 것 같아.
아, 안 돼.
사다리를 탔는데.
사다리를 탔는데 죽었어.
그니까, 나도 사다리를 탔는데, 쭉 안 올라가가지고 내가.
탔는데 뒤졌어. 나도.
야, 나와라.
시작. 야!
야, 나 때리고 싶어. 야, PVP 꺼.
때리면, 잠깐만,
혹시 내가 때릴지 몰라, 렉 때문에.
잠깐만요. 그러면, 다시 끼고 와야 돼.
행동 있어? 안 튕겨. <clears throat> 응.
팬동 스크립트. 팬동.
PDE.
있다.
팬동님이 만든 거라서 팬동 에디터야.
아, 그거 뭐야? 팬동이 만들었구나.
응.
아, 잠깐만, 근데 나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.
아니야, 그냥 저기, PD는 안 되네?
근데.
그러면 그냥 하자. 귀찮다.
그래, PVP 갔다가 뭐, 귀찮아. 아니면, 너가 나가면,
안 돼.
진짜?
응, 나 튕겨.
아, 근데 내 눈 너무 예뻐.
이거 꺼줘. 왜 그래, 내가 해줬는데. 색깔은, 색은 회색 내가 했어.
아니, 색은 내가 찾았잖아. 아니, 근데 눈색 칠해본 건 나잖아, 처음에.
아, 어쨌든, 둘 다 했다 그래.
아, 둘 다 똑같아.
귀찮아.
둘 다 똑같아, 그치?
이렇게 싸울 바에
나 여기서 자꾸 죽을 것 같아.
나는 그냥 모든 곳에서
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
많이 왔다. 그래, 그래. 네, 여기서 죽을 것 같은데 안 죽었다. 왜? 왜 원래 이랬는데. 왜 그래요?
아,
아니, 여기 어떻게 가? 아, 내가 여기를 어떻게 갔는데, 내가. 아, 나 진짜 맨날 방송할 때면은 소리 알람을 꺼놔야 돼.
응.
밴드나 그런 데서 엄청나게 많이 와.
나 톡 안 끄고 왔는데 톡 보면 어떡하지?
괜찮아, 다 정상인 이름이라.
아니야, 나는 이상한 애들도 있어. 욕 나오는 애들도 있어.
어떤 이름이길래 도대체. 뭔가 알 것 같기도 한데.
또라이도 있고.
걔한테 그 톡 오면 어떡해. 그런 톡 오면 안 돼. 영국에서 온 편이나 그런 거. 즉,
죽여버릴 거야. 아, 그런 거 안 보내는 애들이야.
아니, 너가 걔를 안 차단했잖아. 차단했나?
뭐?
걔.
누구? 아, 나 걔는 안, 그렇게 안 했어.
걔 차단했어?
이름.
그런 거 별로 안 했어?
응. 아, 걔는 안 해놨어. 걔는 그냥 걔 이름. 진짜. 됐어.
뭐야. 그대로 직진하, 내 눈에는 그대로 직진하다가 쪽 하고 빠져서.
진, 소냐.
직진서에. 갑자기 저번에 생각났다. 너 벌칙 갈 때 그것 때문에 그 영상 못 올렸잖아.
나, 뭐? 기억 안 나. 단기 기억이 그보다?
알아. 알아.
저는 기억력이 진짜 안 좋아요.
저는 가끔 안 좋아요.
아, 나 진짜 나를 왜 이렇게 많이 걸리지?
네? 아, 나도 렉 많이. 나 또 끊기는 애 렉 걸렸어. 진짜 짜증나.
난 렉이 걸리면 딱 끊겨.
끊기는 거, 그 렉이 걸린다니까 자꾸.
난 방금도 걸렸는데 웃겠다.
야, 방금 뭐 목소리가 순간 깜짝 놀랐다.
어. 아이.
얘가요, 진지 빨거나 그러면은요, 목소리가 이상한 상태가 돼요.
핑크. 아, 나 벽 걸렸어.
네가 빙구란 말 한 덕분에 죽었어.
빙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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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구. 나 근데 나도 죽었어.
레벨 1. 내가 진짜 어떤 우리 반 남자애가 나한테 아유 또 봐봐 이러는 거야.
아,
그래가지고 내가 응 그래 빙구야 라고 했더니 뭐랬는지 알아?
응,
그 빙구란 걸 못 들어. 처음에 잘 생각이 잘 안 났나 봐. 그래가지고 응 했거든. 응 그래 라고 했거든 걔가.
응.
근데 빙구 이러면서
빙구가 병구야, 병구. 그러니까 비읍시읒을 다르게 한 말?
진짜 그래가지고, 그 남자애 진짜, 그 겁나게,
근데 빙구 내가 시작했는데 애들이 막 따랐어.
헤헤. 걔를 부르기에 애들을 부르기에 되게 편한 이름이야.
내가 제일 처음에 연도한테, 아, 세나구나, 이제.
아니, 세나 유세라 해야 되나?
세나한테, 세나해. 세나한테 빙구라고 했는데, 그 다음부터 애들이 많이 쓰게 되었어.
응. 있잖아. 뭐지? 자꾸 그 뭐지? 그 결혼 모드 내가 그 뭐지?
나 방송 끄고 싶어.
그 결혼 모드 있잖아.
어,
그거 뭐 너가 걔한테 줬잖아.
어, 만두한테 줬지.
안도 말고 걔한테도 줬잖아. 세나한테도 주고
세나한테 안 줬는데?
줬잖아. 그래서 그 뭐지? 잘 갖고 싶다 했지 해가지고 줬었어 너가.
아, 그랬나?
단기 기억 때문에 그런가 봐.
<laughs>
근데 그거 막 블로그에 리뷰하면서 링크 안, 그 무한 공유했어.
응?
그거를 막 무한 공유를 한 거야.
누가?
그 세나가.
그거 허락받아야 되는데.
그니까 그래가지고 내가 노래 나 어?
아, 잠시만, 이거 어떡해? 유라야, 이거 어떡해?
나도 했어.
이거.
그래가지고 내가 뭘 했는지 알아? 처음에 블로그 가서 댓글에도 있고 글에도 있는 거야. 내가 삭제하라 했어. 그래가지고 댓글에 있는 건 삭제했는데 어젯밤에 다시 보니까 그 블로그 초면쯤에 거기에 있는 거야 아직도 링크가. 그래가지고 내가 내리라 해가지고 걔가 내렸어.
어, 오, 했어.
아,
괜찮아.
나 방송 끄고 싶어. 어떡해?
나 진짜 내, 오!
저 방금 목소리 들으셨죠?
아니, 나
아, 네? 네? 네?
지금 나 되게 빡깝거든?
나도 바꿨다 지금.
야, 콩, 저리 가.
네, 서희가 너무 진짜 바꿨네. 목소리가 이렇게 변한 거 보니까.
아, 진짜. 아니, 나 렉 때문에, 나 약간 오른쪽으로 가.
나도 렉이 너무 많이 걸려. 아, 잠깐만요.
아, 나 진짜 고의가 아니었고, 나 렉 걸려가지고. <laughs> 렉 걸.
죽었다.
바로 죽었어. 아니, 나 렉 걸려가지고 오른쪽 키를 누른 거야.
되게 당황했다? 아니, 나 가고 있었는데 너랑 겹쳐져가지고 어쩌지 하면서 먼저 갈까 했는데 쳐졌어.
렉이야. 너그러운 마음씨로 이해해 주시오.
그래. 아, 나 렉 걸려요. 이번엔 끊기는 렉이 아니라 지지직 하는 그런 렉 있잖아.
응.
렉 있잖아. 막 이렇게 할 때도 아, 좀.
랩? <laughs> 이렇게 유라 놀려먹는 재미가 있어요.
그러다가 죽어요.
벌 받은 거야, 너는. 너는 여기 하늘에 계신 하느님과 내가 믿는 부처님이 저주를 내리신 거야.
어, 너 불교니?
어, 나 불교야.
나도 불교야.
어.
세준이도 불교야.
아마.
김세준 <laughs> 이름을 바꿨어.
아, 걔 남자 아니에요. 여자예요. 근데 이름이 진짜 세준이에요.
여자인데 이름을 바꾼 거죠? 제가?
얘 마음대로 바꿨어요.
아, 내가 아니고 세준이가 뭐지?
여기서 못 가겠어, 나. 여기서 못 가겠어, 나. 여기 뭐 어떻게 가?
헐, 그거 어떡해? 그건 진짜 숨어 있어야 돼.
그니까. 내가 그래가지고 아까 여기다 준 거야.
네, 안 돼. 습. 그건 안 돼. 그건 안 돼. 그건 안 돼.
됐어. 아, 너도 쉬워지잖아, 근데.
아, 그거
근데 너도 쉬워지는 거야.
근데 그거 사다리 때문에 갈 수 있어.
아, 살려주세요.
우리가 점프가 두 칸까지가 되거든?
맞아.
그래가지고 그거 깰 수 있는데.
아니, 근데,
어렵지? 응.
두 칸이 높은 거야. 저거 못해, 봐봐. 저기 봐봐. 못하나니까, 저거는?
어, 많이 갔네, 너. 목자 아닌데? 벽돌인데?
어, 나 벽돌로 해버렸어, 그냥.
너 되게 많이 갔었네.
어, 나 방송 시작하면서 점프맵 너무 많이 해가지고 좀 늘었어. 조금.
나는 점프를 진짜 싫어해.
나도 싫어.
혐오해.
극혐, 극혐.
진짜 그래가지고
어, 19분이다. 20분 다 돼갔나?
몇, 몇 시?
19분
헐.
59초. 괜찮아, 이거 21분까지. 내가 꼭 이거 해야 하는 것인가? 나는 이것만 몇 분 동안 한 거야? 아니, 이것만 몇 분 동안 한 거야, 우리 서예요? 몇십 분은 한 것 같은데 말이야?
나는 10분?
아니, 15분? 아니, 13분? 12분? 그 정도 했는 것 같아, 그치?
응. 나 누워서 해야지. 힘들어.